네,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제가 성경을 가지고 설명을 하려니까 여러분들에게 부족할 것 같아서 조금 더 알기 쉽도록 성경을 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진리의 등대 성경과 건강에 관해서 제1막 3장에 가서 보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을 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천지를 창조하는 과정을 우리는 이 성경은 우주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 이 지금 창세기는 우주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지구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구, 이걸 이제 잘 아셔야 돼요. 많은 교회의 신학자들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주를 창조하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교회가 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건 이제 성경을 공부해보면 알겠지만은 이거는 우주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고 지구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정확하게 알아야지 신학을 아무리 많이 공부했더라도 위대한 사람한테 공부했다 할지라도 사람은 피조물이고 사람은 정확하게 성경을 봐야 됩니다. 이 천지를 창조하는 것은 하늘, 여기 천지를 할 때 우리는 하늘과 땅을 이야기하잖아요. 하늘과 땅은 지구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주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지난 기회에서 지난번에 죄의 기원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12장 7절과 9절에 있는 말씀을 보셨어요. 거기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그랬어요. 그래서 미가엘과 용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미가엘은 예수님이 하늘 총사령관으로서 군복을 입으면은 미가엘이라고 하는 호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과 그의 제자들도 그랬는데, 용과 그의 사자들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번역을 용과 그의 제자들도 이렇게 했습니다. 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용으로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제자들도 싸우지만은 이기지 못하여 그냥 용이 패했다 이 말이죠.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우리가 싸움에서 지게 되면은 그 나라에서 떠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구상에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미국과 소련이 싸움에서 소련이 진다면은 소련은 미국의 말을 듣고 미국 사람의 지배하에 살아야 돼요. 우리나라가 일본에 36년 동안 속국으로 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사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여기 또 사자들이라 그랬지요. 그래서 자, 여기 보니까 이 요한계시록은 상징적인 용어를 많이 썼고 상징적인 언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요한이 편지를 보낼 때에 그냥 일반적인 서신을 보내면은 이 편지가 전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상징적인 용어를 사용하는 밧모섬에서의 성경 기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늘의 전쟁이 있다고 하는 이 하늘의 전쟁은 우주에 관한 전쟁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주에서, 하늘에서 전쟁이 있는데 어디로 쫓겨났냐? 지구로 쫓겨났답니다. 그래서 지구로 쫓겨난 그 과정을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 사자들도 저와 함께 땅으로 내어 쫓겼다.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전쟁은 계시록에 있는 하늘은 하늘 우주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땅은 지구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우리 여기서 잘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 계시록에 대해서 또 한 단락 한 단락 설명을 해 나가겠지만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면은 성경이 우리 마음속에 쏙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걸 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라고 기록한 부분이 나옵니다. 예, 이것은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은 예수님께서는 피조물이 아니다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여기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누가 볼 수 있어요? 마귀가 하늘에서 내어 쫓기는 것을 누가 볼 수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피조물이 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이사야 14장도 역시 상징적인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 바벨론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여기에 보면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찬란한 빛나는 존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하늘에서 떨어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너 얼굴을 덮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땅으로 떨어졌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13절에 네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보좌는 뭐예요? 왕권이잖아요. 왕의 자리를 보좌라 그래요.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랬어요. 제가 여기서 빠뜨린 것이 하나 있네요. 자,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럼 왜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을까? 그 과정을 보니까 이게 이사야서의 예언서를 보니까 이 용이 하늘에서 떨어졌다 그랬잖아요. 떨어졌는데 왜 떨어졌냐? 교만했다 이 말입니다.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하는 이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자기의 높은 위치에 자리에 있으면서 그것을 만족하지 않고 더 높은 곳을 차지하려고 했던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겔 28장에 보면은 또 더 교만한 장면이 나옵니다. 에스겔 28장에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이미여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화강석 사이에 왕래하였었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지금 루스벨 천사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용, 마귀, 시초는 루스벨 천사지요. 마귀를 이야기하기를 네가 지음을 받던 날이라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지음을 받던 날이라고 하는 용어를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미가야서 5장 2절에 보면은 왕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불의가 드러나도다. 네, 하나님께서는, 세 분 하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불의가 드러나는 그런 과정들이 없습니다. 이것은 피조물에게만 해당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귀가 죄를 범하고 나는 그 과정과 그 다음에 이 지상에 내려와서 땅에 내려와서 이 땅에 있는 백성들을 <clears throat> 자기가 죄를 그냥 자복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데 자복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지구의 거민들을 속여서 자기 편으로 삼고 자기도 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발버둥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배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무역이 풍성함으로 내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 덮는 그룹아, 그러면 이 그룹은 덮는 그룹이라 그러잖아요. 이 덮는 그룹을 보려면 우리가 이제 모세 오경을 공부해야 됩니다. 창세기, <clears throat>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공부를 잘해야 이 덮는 그룹에 대해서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에스겔서나 이사야서나 요한계시록 이 과정들을 모세 오경을 공부해야만이 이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잘 이해를 못하지만은 계속적으로 차근차근 설명을 잘 들으면 하나씩 하나씩 이해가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그랬어요. 예. <laughs> 아름다운 사람은 참 위험합니다. 여러분, 여자도요. 여러분, 아름다운 사람 찾지 마세요. 아름다운 사람은요, 교만해요. 매우 위험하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열 왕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래서 지난번에 제1막 2장에서 이걸 보았습니다. 그죠? 죄의 근원에 대해서 이렇게 보았습니다. 죄의 근원에 대해서 우리가 본 것을 복습하고, 그 다음에 제가 사도행전 8장에 있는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듣고 말하기를 읽는 것을 깨닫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때 그 마차에 타고 있던, 병거에 타고 있던 자가 대답하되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병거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그래서 빌립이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이 사람을 말씀을 읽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깨닫게 함으로 인해서 침례를 주는 과정이 사도행전 8장에서 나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1장 2절부터 5절까지를 좀 보겠습니다. 우리가 1장 1절에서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다음에 2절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땅을 처음에 이 지구를 만들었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을 때에 뭐 빛이 있는 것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고 한 덩어리를, 이 지구 덩어리를 하나 만들었지요. 이 상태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 다음에 3절에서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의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 하면, 자, 천지를 창조하는 과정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많은 신학자들이 이 천지를 창조하는 과정을 하루를 가지고 이야기를 안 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에 이게 하루하루 창조하는 과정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일반 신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이 하루의 과정이 수천, 수억 년이 걸렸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천지를 창조하는 것은 지구의 과정을 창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해가 생기면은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는 것은 지구를 창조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잘 이해를 해야 된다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다 그랬어요. 이게 첫째 날이에요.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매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 저녁이 되매 아침이 되니 이 말은 번역을 조금 쉽게 해야 됩니다. 여기에 지금 번역이 좀 약간 잘못되어 있는데 저녁이 있고 아침이 있으니 이 말입니다. 그지요? 저녁이 있고 아침이 있으니 이는 첫째 날입니다. 이렇게 번역되어야 됩니다.
자, 왜 성경에서 저녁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아침을 나중 이야기하느냐? 우리는 이 성경을 정확하게 잘 알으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은 밤 12시부터 그 다음에 밤 12시까지를 하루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녁이 되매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 저녁을 이야기하느냐? 우리는 이 2절에서 이야기하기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 이 흑암 가운데 있는 이 상태를 저녁으로 보는 겁니다. 밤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에 밤이 먼저이고 낮이 나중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의 시작은 저녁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걸 좀 더 쉽게 보면은 레위기 23장에 보면은 너희 쉴 안식일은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날을 그렇게 계속 지키고 있었어요. 하루의 시작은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를 하루를 지켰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에도, 그날 금요일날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금요일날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그날 밤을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이고 그 다음날이 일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안식일 날은 무덤에 있고 일요일 날 부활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1장에서 빛이 있으라고 하는 이 빛은 해와 달과 별이 가지고 있는 빛하고는 다릅니다. 그건 넷째 날에 나옵니다. 넷째 날에 나오는데 이 첫째 날과 둘째 날과 셋째 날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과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셋째, 넷째, 다섯째 날은 유에서 유를 창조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정확하게 잘 분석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진도를 많이 나가지 않고 또 중복해서 앞으로 공부하겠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알아야만이 우리가 세상을 맞이할 때 구원이 어디 있느냐, 생명이 어디 있느냐, 이걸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저녁이 있고 아침이 있는 이 과정을 무시하는 사람은 그거는 그리스도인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지요. 그래서 우리가